주디의 단풍 구경. 근데 단풍 구경이 뭔데 게임이야? <laughs> 단풍 구경이 게임이 돼? 게임 방법. 단풍 나뭇잎을 밟아 높이 올라가세요. 아, 이렇게. <laughs> 야야야야, 뭔데 벌써 4000m. 어쩐다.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이게 뭐 단풍 구경이랑 뭔 관련인지 모르겠지만, 와, 단풍잎이 와 막 피어오르고 있어요. 이렇게 어려워. <laughs> 아, 이게 주디 게임은 진짜, 아, 주디 게임은 왜 이렇게 근본이 없지? 뭔가 슈 게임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아. 근데 이제 오히려 근본은 없달까? 정말 이 알 수 없는 그냥 나뭇잎만 주구장창 밟고 올라가는 이 <laughs> 아, 진짜. 야, 이게 항아리 게임의 시초 아니냐? 이거는 뭐 몇 점 해야 잘하는 거예요? 슈게임보다 더 빡세 주디 게임이. 슈게임은 그래도 끝나고 돈이라도 주지 않냐? 이거는 <laughs> 아, 이런 거 하자. <laughs> 재밌겠다 이거. 주디의 겨울 스쿨룩. 아, 저걸 외워서 하는 거예요? 아니 근데 피부색은 왜 칠해? 이거. <laughs> 근데 나 외우는 건 조금 자신 있어. 방금 그거 힐끗 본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아니 이게 스쿨룩이야? 어딜 봐서? 자, 오케이. 똑같죠? 전혀 다른. <laughs> 자, 똑같죠? 아, 목도리 안 했네? 아, 스타킹이 없네? 아, 피부색도 안 맞네? 재밌었고요. <laughs> 정말 근본이 없네. 주디의 매직쇼. 자, 어떻게 하는 거지? 여러분 어릴 때 이런 거 했어요? 나 어릴 때도 주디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저는 슈게임을 많이 했는데 뭐가 점점 많이 나오긴 하는데, 아, 재미없다. 재미없어.